오늘은 행복청 공공건축추진단 정례 브리핑으로 행복도시 어린이박물관 전시 추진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내 여러 국립박물관들이 어린이박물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립시설로서 예산과 조직이 독립된 어린이박물관은 세종시 어린이박물관이 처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행정수도로서의 세종시 입장에서 그리고 우리나라 박물관 정책에서 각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행복도시 내 주요 사업 중의 하나인 박물관 단지 조성 사업에서 건립되는 박물관은 모두 5개입니다. 이 중 어린이박물관이 15년도 예비타당성 조사 결과 행복도시 어린이박물관은 연면적 4,891제곱미터 성이 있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이 조사 결과에 따른 행복도시 어린이박물관 규모를 전시 면적을 기준으로 해서 국내 주요 어린이 시설과 비교해보면 서울의 국립어린이박물관이나 고양시 어린이박물관과 대체적으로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행복도시 어린이박물관 전시계획은 지난 18년 기본설계, 올해 19년 실시설계를 거쳐 지상 1층 및 지하 2층에 4개의 상설 전시 공간, 1개의 기획전시 공간, 2개의 특수공간으로 구성되게 되었습니다. 지상 1층에는 숲속 놀이터, 지구마을 놀이터, 기획전시실 등이 배치되며 지하 2층에는 도시 놀이터, 우리문화 놀이터, 꿈 놀이터 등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전시 공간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설 전시 공간은 36개월 미만의 어린이가 자연을 주제로 전시물을 체험하거나 학습하는 숲속 놀이터가 되겠습니다. 또한 세계 각지의 음식이나 교통수단, 놀이 화폐 등을 전시 체험하는 지구마을 놀이터가 있으며 개성 있는 도시의 건축물과 마을을 직접 만들고 조립하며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를 설계하는 도리 놀이터로 구성됩니다. 또한 실물과 똑같이 재현한 궁중 음식을 진열해보거나 국왕 행려 시 사용되는 전통 깃발을 만드는 등 우리 문화 놀이터가 설치됩니다. 이외에 기획전시실은 도시 변화와 박물관 운영에 맞춰 다양한 전시가 진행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개관 전시에서는 행복도시의 동물들을 통해 미래도시 환경을 이야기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디지털 미디어를 활용하여 어린이들에게 상상과 모험심을 기를 수 있는 꿈 놀이터를 운영할 예정이며 관람 중에 부모님들과 함께 휴식할 수 있도록 전시가 복합된 공간도 마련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박물관이 유물 전시 중심이라고 한다면 어린이 박물관은 유물이 아닌 놀이와 체험을 통해 전시물을 이해하고 학습하는 장소입니다. 그렇더라도 최대한 박물관 기능을 살리기 위해 모든 전시물을 실물과 같이 제작 설치하여 유물을 전시하는 효과를 기대할 계획입니다. 공공에서만 전시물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어린이 전시 전문 작가와 지역 어린이들이 참여하고 협업하는 공동 작업도 추진할 생각입니다. 국내 많은 어린이 박물관이 유사한 콘텐츠로 인해 차별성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행복도시 어린이 박물관은 단조로운 전시물과 연출 방식을 탈피하여 우리 도시의 특성과 국립시설로서의 위상을 고려한 다양성과 미래성을 갖춘 박물관으로 건립할 생각입니다. 특히 세종시 어린이 박물관은 전시 설계와 건축 설계를 동시에 진행하여 계획 수정 및 변경이 실시간 반영되면서 불필요한 시간 또는 예산을 낭비하지 않고 차별성 있는 전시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2023년 상반기 개관을 목표로 국내 최고의 어린이 박물관으로 건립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박물관은 명실상부한 세종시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문화시설이 되도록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잠깐 뒤편에 마련된 스크린 도면의 6개 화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은 2015년 마스터 플랜에서 작성된 중앙공원에서 바라본 어린이 박물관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뒤에 조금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지금 현재 실시 설계가 진행 중인 통합운영센터입니다. 그 앞쪽이 어린이 박물관이 되겠고요. 다음. 이건 어린이 박물관의 평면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1, 2층과 같이 나와 있는데요. 저기 이쪽이 진입 광장이 되겠습니다. 진입 광장에서 로비로 들어오면 로비 양측에 그 영아실, 그러니까 숲속 놀이터하고 기획 전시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저기 그 슬로프를 타고 내려가면 지하 2층에 도시 놀이터, 우리문화 놀이터, 지구마을 놀이터가 이렇게 배치되겠습니다. 다음.
그게 이제 지상 1층의 모습입니다. 각각의 지금 전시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지하 2층의 도시 놀이터와 그 다음에 우리문화 놀이터의 그 전시물이 배치된 모습들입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문화 놀이터를 좀 더 상세하게 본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조선시대의 국왕의 행렬 모습을 통해서 어린이들이 우리나라 문화를 체험하고 학습하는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거는 도시 놀이터의 공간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그 거미집이나 까치집 등의 동물의 그 집들을 어린이가 체험하고 학습할 수 있는 장소로 저희가 꾸며놓은 것입니다.